그래서 정부는 제대로 보상하지 않고 배상금을 놓고 갈라치기 하고 트라우마조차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정부가 존재하지 않을 때 최선을 다했던 분들입니다. 정부가 눈 감고 있을 때 자신의 온몸을 바친 분들입니다. 사일육 가족협의회와 사일육 연대는 이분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추모 지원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십구 대 국회에서 이 법안이 다뤄지지 못했고 이제 이십 대 국회에 다시 올라가 있습니다. 이분들의 존엄이 인정받고 권리가 인정받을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 꼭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저 뒤쪽 광화문 사거리에는 비정규직 해고자, 정리해고자들이 칼바람을 맞으며 올라가 있습니다. 경산 편의점에서 정의로운 사회를 꿈꿨던 한 알바 노동자가 칼에 찔려 숨지고 유플러스에서 현장 실습을 하던 열여덟 살 학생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벼랑 끝으로 내몰린 이 사회에 주는 경고입니다. 우리가 삼백여 명의 목숨을 잃었지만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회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이 경고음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연대해 주십시오. 사람이 존중되고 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온몸을 바친 분들입니다. 사일육 가족협의회와 사일육 연대는 이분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추모 지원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십구 대 국회에서 이 법안이 다뤄지지 못했고 이제 이십 대 국회에 다시 올라가 해고자들이 칼바람을 맞으며 올라가 있습니다. 경산 편의점에서 정의로운 사회를 꿈꿨던 한 알바 노동자가 칼에 찔려 숨지고 유플러스에서 현장 실습을 하던 열여덟 살 학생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벼랑 끝으로 내몰린 이 사회에 주습니다. 이분들의 존엄이 인정받고 권리가 인정받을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 꼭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저 뒤쪽 광화문 사거리에는 비정규직 해고자 정리해서 정부는 제대로 보상하지 않고 배상금을 놓고 갈라치기 하고 트라우마조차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정부가 존재하지 않을 때 최선을 다했던 분들입니다. 정부가 눈 감고 있을 때 자신은 경고입니다. 우리가 삼백네 명의 목숨을 잃었지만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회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이 경고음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연대해 주십시오. 사람이